아, 안녕하세요. 써니 언니, 천식 오빠.
네네.
저는 두 분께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을 하소연하려고 이렇게 글을 쓰게 됐습니다. 저는 아파트에 살고 있어요.
네.
참고로 저희 집은 1층이고 계단식 아파트입니다. 엘리베이터도 있어요.
예.
하루는 아침을 서둘러 먹은 후에 외출 준비를 하고 있을 때였어요. 제가 요즘 자격증 공부하느라 정신없이 바쁘거든요. 그날도 스터디 카페 가기 위해서 준비를 끝마친 후에 어깨엔 가방을 메고 그리고 나가면서 버리려고 현관 앞에 놓아둔 플라스틱 병이랑 종이박스를 양손에 이렇게 무겁게 들고 현관문을 막 열려던 참이었어요. 그런데 현관문 밖에서 무슨 소리가 막 들리는 거예요. 이거 잠깐만 애매하게 하라고 그랬는데 누가 들어도 너무
네. 아니요, 애매하잖아요.
나 알겠는데.
아, 에이.
아무튼 그래서 저는 소리의 원인을 알고자 현관문에 난 작은 구멍인 외시경 아시죠? 그걸로 밖을 이러고 내다봤어요. 그랬더니 와, 아니 엘리베이터 앞에서 한 커플이 막 키스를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아니 잠깐만 멈춰봐. 그것도 마치 한 몸이 된 것처럼 바짝 달라붙어가지고 막 손도 막 서로의 등을 막 더듬더듬 막 이렇게 하고 위로 아래로 막, 아휴, 그때부터 저는 고민에 들어간 거예요. 아, 어떡하지? 그냥 무시하고 현관문 열고 나가도 되나? 그러면 그 커플들은 무안해하면서 소리를 지르겠지?
어머, 뭐예요?
아, 깜짝이야.
뭐 진짜.
그래서 저는 어차피 엘리베이터가 도착하면 저 키스 커플도 올라가겠지 싶어가지고 잠시 종이박스 들고 현관 앞에서 엉거주춤 기다렸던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냐면 현관문을 사이에 두고 저는 안쪽에서 상자 들고 서 있고 커플은 바깥쪽에서 계속 하던 거를 계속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랄까? 아우, 진짜 싫어. 그렇게 얼마나 지났을까요? 왜 한참 지난 것 같은데 안 끝나요. 아니 외시경으로 보지 않아도 알 수 있을 정도로 막 키스 소리가 더 요란해지고 서로의 등을 싼 막 뿌샥뿌샥 소리가 막 현란하게 이어지고 있는 거죠. 아씨, 저는 금방 끝날 줄 알고 재활용 박스를 내려놓지도 않고 이거 들고 서 있었는데 이거 좀 짜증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그만 좀 쫓아가고 <laughs> 하지 말고 좀.
아, 대본대로 해야 될 거야, 그럼.
아, 저 손등 빨개진 거 봐. 아우. <laughs> 그러다가 마음을 가다듬고 생각해봤죠. 이제 아침이 훤해지고 있으니까 이 시간이면 밖에서 누군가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들어오던가 아니면 위층에서 이렇게 내려오지 않을까? 그러면 저 커플은 사람들 때문이라도 화들짝 놀라가지고 서로 떨어지고 키스를 끝마치겠지? 그래서 꾹 참고 기다렸어요. 근데 아무도 안 와. 아, 미치겠네 진짜.
저는 재활용 박스를 내려놓고 현관 앞에 쪼그려 앉았습니다. 거실 소파에 편하게 앉을 수도 있었지만, 아니 그렇게 되면 얘네들 키스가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 소리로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 현관 앞에 대충 아무 신발이나 깔고 앉아서 기다릴 수밖에 없었죠. 이제 <laughs> 가만히 있어봐.
나 오늘 대사 없어?
제일 잘해. 여태까지 연기한 거 중에 제일 잘해. 이젠 갔나? 저는 귀를 바짝 현관문에 대봤어요. 아직 안 갔네요.
이게 뭐냐?
이게 뭐냐?
내 일하려고 내가 방송을 26년을.
야, 이게 진짜, 진짜. 저 입술 뻘겋게 터지고.
와, 손등 빨개졌다 나 지금.
정말 많은 시간들이 스치고 지나갔어요. 아니, 쟤들은 사귄 지 얼마나 됐을까? 오늘이 몇 번째 키스일까? 원래 키스를 한번 시작하면 저렇게 길게 하나? 되긴 되나? 아, 난 연애해도 저렇게 길게 한 적은 없었는데 부럽다. 근데 그렇게 부러워하다 보니까 어라? 밖이 좀 고요해진 느낌이 드는 거예요.
끝났나 보다.
아, 다행이다. 그래서 다시 현관문에 귀를 대봤어요. 끝났나? 아이씨, 안 끝났어. 아씨, 아이 뭐야. 아이 숨 안 쉬어? 아니 내 집인데도 나는 편하게 드나들지도 못하는데 쥐들은 남의 집 앞에서 쪽쪽거리고 지금 몇 분씩 입술을 저렇게 막 혀를 내돌리고 있고, 아 진짜 뭔가 좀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때였죠? 불현듯 청소해 주시는 아주머니 생각이 난 거예요. 이 시간쯤 아파트 청소 아주머니가 오시는데, 아 그래, 아줌마 오시면 지들도 떨어지겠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베란다 쪽으로 달려가서 밖을 내다봤어요.
예?
오, 아니나 다를까 청소 아주머니가 청소 카트를 끌고 우리 동 쪽으로 이렇게 오고 계신 분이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오, 잘됐다, 잘됐다. 아, 이제 저 사람들 키스도 끝이 나겠구나. 저는 속으로 빨리 좀 오세요 아줌마 라고 외치면서 다시 현관문 쪽으로 가서 그 앞에서 재활용 상자를 들고 이제 바야흐로 나갈 준비를 하고 있었죠. 근데
왜요?
청소 아주머니가 안 오세요.
예?
다시 베란다로 가서 상황을 살펴보니까 청소 아주머니께서 우리 동쪽으로 오시다가 경비원 선생님을 만나 걸음을 멈추시고 뭔가를 심각하게 얘기 나누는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아.
아, 진짜 망했다. 그러는 사이 밖에서는 계속 키스 소리가 들렸고, 아, 진짜. 아, 더럽게 길게 하네. 아, 정말 너무하네. 욕이 절로 나오는 거예요. 전 생각했죠. 별수 없어. 됐어. 나도 늦었고 니들도 이제 작작해. 밖에 나갈 거야 나는. 당당하게 다시 한번 외시경으로 밖을 살펴봤어요. 어라? 어? 없네?
어이구.
아싸. 저는 지금이 기회다 싶었죠. 지금 빨리 나가야 돼요. 저는 재활용 박스를 들고 냅다 현관문을 벌컥 열었어요. 야, 야.
왜?
걔네들이 계단실 쪽으로 자리를 옮겨서 하던 거를 마주하고 있었어요. 엘리베이터를 탄 게 아니었네.
넌 오늘 말이 없어. 내가 지금 뒤에도 봤는데 없어.
야.
게다가 더 무서웠던 건 키스를 하고 있던 그 여자분하고 제가 동시에 눈이 딱 마주친 거예요. 그 여자분이 저한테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았어요.
조용히 지나가라. 소리 내지 말고 조용히.
저는 잽싸게 번개처럼 고개를 휙 돌려 난 아무것도 못 봤어요? 아무것도 못 봤어? 하듯이 서둘러 도망치듯 빠르게 걸었죠. 아씨, 그런데 턱이 있었나 봐. 모르고 걷다가 몸이 휘청대는 바람에 상자를 놓친 거예요. 아, 진짜. 그러자 상자 안에 있던 플라스틱 병들이 떼구루떼구루 요란한 소리를 내면서 바닥으로 쏟아진 거죠. 아, 진짜 진짜 미쳤다. 왜 하필 이 순간에. 아. 게다가 구르는 쓰레기들 중 1.2리터 생수병 하나가 그들 옆으로 굴러가고 저는 그들 발밑으로 가서 그걸 주워야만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다리 좀 들어.
아, 뭐야, 아우, 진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내가 뭘 그렇게 죄송한가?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죄송하다고 100번 사과했고 그들은 그 와중에 그걸 하면서 계단으로 올라가더라고요. 저게 되나? 너무 억울해요. 거기 우리 집 앞이었는데 왜 나한테만 뭐라 그래? 거기서 작작해야지. 그래서 사연을 통해 한마디 하고 싶어요. 엘리베이터 앞에서 징글징글 오래도록 키스하던 커플아, 작작해라. 우리 집 앞에서 그러지 말아라.
아, 예, 정말 대사 없어.
대사 한 줄이야.
한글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문천식 씨 손등 빨개요.
예. 예, 손 씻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헛헛하네요 진짜.
아, 4450님. 아, 천식 씨, 감자탕 뼈 드시고 있는 거 아니죠? <laughs> 점점 소리가 감자탕 쪽인데, 아니요, 선생님. 저는 오늘 몰입했습니다.
구조와 원리가 다르진 않아요.
예.
예, 이게 정말 최근에 감자탕 뼈를 발라 드신 분에게는 뼈 발라 드는 소리로 들릴 것이고.
근데 이제 그건 이제 식사 전용이고요. 이거는 다른 느낌이죠.
혀가 두 개야?
아니요, 그 필.
식사용 혀가 있고.
어떤 필이 다르죠, 필. 예, 예, 예.
어허, 안대범님이 그 필 느끼셨나 봐요.
예, 예.
효과음 리얼에서 킹받네.
아, 대범명 부러웠구나.
아하. 너무 싫었던 게 그냥 이러면 되는데 <laughs> 이런 호흡이 너무 싫었어.
리얼한 게 죄예요?
너무 싫어.
1095님, 크크크. 아이, 그럴 땐 분무기로 물을 뿌려야지요. 하셨습니다.
사람입니다, 어르신.
네.
<laughs> 사람한테 그건 예의가 아닌 것 같아요.
강아지들이 아닙니다. 예. 그렇습니다.
개들한테도 예의가 아닌데 하물며.
예.
그래. 근데 새벽녘에 연인들이 정말 파이팅이 또 과했고 주변에 아무것도 안 보였나 보다.
그렇죠. 아, 대단한 사람들이네요. 그죠?
그럼요.
예.
한때 다들 뭐 이렇게 정말 내시경까지 가본 적이 있을 거예요. 스킨십의.
미니로 최승호님께서 숙소를 잡으시죠? 라고 하셨는데, 잘 알겠습니다.
그건 스릴이 없지 또.
예.
블링크예요. Kiss me.